열 안에까지 죽을 들어갈지 몰랐지. 그러니까 원래 일찍 빛나면 일찍 죽어.
하지마.
나 햇빛에 말리긴 했어.
젊을 때 빛나는 게 낫지.
그건 괜찮아.
다 시들시들할 때 빛나는 게 낫지.
빛날 거야.
이거
저번 주에 중대 주말 왜?
하자.
뭐야 이거?
DP라도
이마는
아니 DP라도 이걸 열어보진 않았단 말이야. 근데 진짜
이항분포.
나 진짜 개 잘할 건데.
지금부터 이제 이번 단원은 우리가 지난 시간에 했던 이산확률 분포하고 연속확률 분포의 대표 선수 두 명을 배울 거야. 그럼 이제 이번에 기말고사 때 이항분포가 5개, 정규분포가 5개 이상, 두 개 합쳐서 10문제 정도 나올 건데, 혹시 기억나는 사람 이항분포가 뭔지? 어? 이항분포 방금 얘기했듯이 뭐의 대표 선수냐 하면 이산확률 변수의 대표 선수야. 이산확률 분포의 대표 선수인데, 자, 뭘 갖다 우리가 이항분포라고 한다고 했냐 하면은, 확률 분포의 이름은 얘들아 전부 함수가 결정을 해. 함수가. 그래서 얘는 확률 질량 함수가 조금 전에 배웠던 독립 시행의 확률을 따르는 확률 분포를 우리가 이항 분포라 그래. 그래서 우리 독립 시행의 확률이 식이 뭐였지, 민호야?
NCR.
NCR에 P의 R승, Q의 N-R승이었어. 그럼 이 독립시행의 확률에서 중요한 애가 두 가지가 누구하고 누구야? 몇 번 시행을 했는지가 중요하고 사건이 일어날 확률이 뭐인지가 중요하죠. 여기서 R은 얘들아 변하는 변수야. R은 뭐부터 뭐까지 변해? 0부터 N까지 그냥 변하는 변수지. 어? 그래서 이항분포를 우리가 표기를 어떻게 한다 그랬어? N, P로 표기를 한다 그랬어. 그치? 응? 자, 그래서 이때 이 확률 분포를 간단하게 써보시면 이런 거야. 우리가 n번의 독립시행을 했을 때 그 사건은 한 번도 일어나지 않을 수도 있고, 그럼 이때 한 번도 일어나지 않았을 때 확률은 NC0에 P의 0승, Q의 N승이고, 그치? 한 번이 일어났을 때 확률은 NC1에 P 곱하기 Q의 n-1승, 이런 식으로 지금 확률 분포표가 뚜루룩 만들어진다고. 어?
N번 모두 일어난다는 얘기는 NCN에 P의 N승, Q의 0승 이렇게. 그래서 이때 이 확률 분포를 우리가 무슨 분포라고 한다고? 얘를 갖다 우리가 이항 분포라고 한다고. 어? 이해돼? 얘들아, 확률 분포는 확률 분포표를 나타내는 거라고. 이제 얘를 갖다 우리가 이항 분포라고 하는데 이 이항 분포는 시험에 카테고리 두 가지로 나온다 그랬어. 첫 번째는 확률을 물어봐. 우리 유형 1번처럼. 어? 그럼 이제 무슨 확률을 생각하면 돼? 독립시행의 확률 갖고 문제를 풀면 돼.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평균 분산을 물어봐. 평균이 곱해서 더하기잖아. 못하지? 못한단 말이야, 저 계산. 그래서 김하은, 수학자들이 계산해서 평균이 뭐였어? 이항분포의 평균 공식이 뭐였냐고. 진짜 뒤질랜다, 진짜. 김민호 뭐였어? 와, 진짜 사람들인가 싶다. 평균이 뭐였어, 얘들아? NP, 어? N 곱하기 P가 평균이었고, 분산은 NPQ였죠. 수학자들이 계산해놨다고. 이게 이항분포 전부 다야. 틀리시면 되시겠어요? 안 되시겠죠? 어? 자, 그래서 한 문제씩 봐볼게요. 자, 558번 보시면은, 자, 7,2분의 1을 따르는, 자, 이때 x가 3보다 작은 확률을 구하래. 그럼 x가 0일 때, 1일 때, 2일 때 구하시오지. 응? X가 0일 때는, 자, 이항분포의 확률은 무슨 확률이라고? 독립시행의 확률이라고. 이제 대입하면 돼. 자, x가 0이면 7C0에 2분의 1의 7승. 얘들아, 요 2분의 1의 7승은 공통이지? 그치? 그럼 계산을 어떻게 하면 돼? 2분의 1의 7승은 묶어놓고 가시면 되죠? 그럼 2분의 1의 7승은 묶어놓으시고, x가 0일 때는 7C0, x가 1일 때는 7C1, x가 2일 때는 7C2. 요거 계산한 거지? 돼? 김민호 되냐 안 되냐? 지금 머릿속에 때려박아 나중에 집에 가서 되도 않는 머리 쓸 생각하지 마시고, 어? 얼마야? 1, 7C1, 7, 7C2는 7C 얼마냐? 21?
128분의 29가 답이겠죠. 되시죠? 어? 그때그때 정리하면서 머릿속에 그냥 다 때려 박으세요. 나중에 집에 가서 또 영어 단어처럼 외우지 마시고, 어? 수업만 열심히 잘 들어. 그래도 3등급은 나와. 어? 계속 중얼중얼 하시면서 공식. 어? 공식만 알아도 3등급은 맞아 했어. 그럼 집에 가서 문제 몇 개 더 풀면 2등급. 조금 더 풀면 1등급. 옌병알 그걸 못하고 앉았네. 씨. 어? 미적분 10시간 하고 확통 1시간씩만 해. 어? 진짜 미적분 왜? 어? 미적분 왜? 어? 미적분 진짜 왜? 어? 하나. 자, 그 다음. 자, 유형 2번. 편의점 풀고 있냐, 미적분? 어려울 텐데. 풀고 있어? 자, 한 번의 타석에서 안타를 칠 확률이 0.2인 야구 선수가 있대. 얘도 은퇴해야 되겠다. 이하리. <laughs> 은퇴해야지. 자, 근데 10번의 타석에서 안타를 친 횟수가 확률 변수인데 안타를 9번 이하 칠 확률을 구하래. 얘들아, 부등식의 표현이니까 무슨 생각부터 해야 돼? 여사건이 편한가 생각부터 해야 돼. 그럼 9번 이하보다는 요거 뭐 하란 얘기야? 1에서 안타를 몇 번 칠 확률? 10번 모두 칠 확률을 빼시오잖아. 거의 0이지 그냥. 어? 0인데 수식으로 계산을 해보래. 10번 중에 10번 다 쳐야 돼. 10C 10에. 안타 칠 확률이 5분의 1인데 5분의 1의 10승이야. 답 4번. 그치? 되죠? 응? 넘어가시고 이거 해봐라. 564번. 이항분포를 잘하려면 얘들아 확률 변수를 항상 꼼꼼하게 확인을 해야 돼. 자, 확률 변수 x를 뭘로 잡아야 돼? 탑승하는 인원수로 잡으셔야죠. 왜? 확률이 탑승할 확률이 줬으니까. 자, 몇 명이 예약을 했어?
30명이 예약을 했어. 탑승할 확률이 얼마야? 10분의 9야. 즉 탑승하는 인원수인 확률 변수 X는 이항분포인 30, 10분의 9를 따른단 말이야. 응? 자, 근데 실제 좌석이 28개밖에 없어. 그러면 탑승 인원수가 몇 명이면 좌석이 모자라? 29명이나 30명이면 모자르지. 그럼 우리가 좌석이 부족할 확률이라는 거는 탑승 인원수가 29명이거나 30명일 확률을 구하시오 아니야. 그치? 되게 당연한 얘기죠, 지금? 이제 독립시행의 확률을 계산하면 돼. 자, 30명 중에 자, 29명이 와. 그럼 10분의 9가 29번 곱해지고 10분의 1은 한 번 곱해지고요. 자, 얘는 30명이 모두 다 와. 그럼 10분의 9만 30번이 곱해지는 거야. 그럼 여기서 우리가 계산을 할 수 없는 요런 애들은 문제에서 분명히 어떤 조건으로 던져줬을 거야. 그치? 줬죠? 어? 얘랑 얘랑 약분하면 뭐 남아? 요거 30이고 10이니까 3 남고, 그치? 요거 얼마로 줬어? 0.047로 줬어. 요건 1이니까 생략이고 얘는 0.042로 줬죠. 요 계산하시오죠? 응? 그럼 앞에 거 3 곱해주면은 3, 7에 21, 3, 4, 14에다가 4, 2 더하니까 0.183이겠다. 그러니까 18.3% 확률로 좌석이 모자른다는 얘기야, 그치? 되시죠? 응? 돼, 안 돼? 요 정도야? 학교에서도 요걸 갖다가 킬러 형태, 준킬러로 나와봤자, 그치? 잘 안 틀립니다, 애들. 되시겠죠? 니네만 틀릴 거야. 공부해서 맞아야 돼. 어? <laughs> 자, 여기까지가 확률에 대한 얘기였고, 이항분포는 종류가 두 종류 나온다 그랬어. 하나는 독립시행의 확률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 또 하나는 뭐가 나온다고? 평균 분산 표준 편차. 이항분포 평균 어떻게 구한다고? NP. 분산은 NPQ. 응? 자, 15, P를 따르는 확률 변수 X에 대해서 <laughs> 지금 니네 우롱하는 거잖아, 이거 지금. 평균이 6이래. 몇 P가 6이야? 15P가 6이야. P 얼마야?
5분의 2야. 자, 그러면 재평을 구하래. 뭐 구하시오야? 분산 구하시오지. 재평은 어떻게 구해? 분산에다가 뭐 더한 거야? 평재를 더한 거죠. 얘들아, 그냥 우리가 외우고 있는 재평 빼기 평재 이항만 시킨 거야. 어? 자, 그럼 암산하자. 자, 분산은 NPQ야. 그럼 요 평균이 NP니까 여기다가 Q만 곱하면 되지. 그럼 6에다가 뭐 곱하면 분산이야? 5분의 3 곱하면 분산이죠. 평균은 6이었으니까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치? 되죠? 요게 NP고 요게 Q인 거 보이죠? 자, 그러면 5분의 자, 18에다가 36이니까 180 더하면 되나요? 그럼 198인가? 그쵸? 답 4번. 응? 되실 거고. 자, 그 다음 571번. 자, 이번에는 이제 상황을 줬어. 뭐야? 이항분포를 니네 보고 구하시오야. 앞에처럼 몇 콤마 몇이다 주지 않은 상황이고. 자, 그럼 이제 상황을 해석하셔가지고 이항분포를 구해볼게. 자, 4개의 동전을 동시에 던지는 시행을 했을 때, 근데 이 시행을 4번을 반복을 했대. 그럼 n이 얼마야? n은 4라고 준 거야. 어? 근데 우리의 사건이 2개는 앞면, 2개는 뒷면이 나오는 횟수를 확률 변수 x라고 하지. 그러니까 우리의 사건에 대한 확률을 구해야 되잖아. 이 확률 얼마냐? 동전을 4개 던져서 앞면 2개, 뒷면 2개 나와야 돼. 16분의 얼마야? 앞면 2개, 뒷면 2개 나오는 경우의 수 몇이면? 4C2. 몇 가지? 6가지. 요거 확률이 8분의 3이란 말이야. 요 정도는 수학 산수를 해야 돼. 이항분포가 몇 콤마 몇이란 얘기야. 이 확률 변수 x는. 몇 번 시행했어? 4번을 시행을 했고. 그치? 그러니까 다시 얘기하고 싶은 거는 옌병할 주둥이로 NP, NP, NP 평균 구해봤자 내용이 없어. 뭘 구할 줄 알아야 돼? 확률을 구할 줄 알아야 된다고. P를 구해야 NP 계산을 하죠. 되시겠죠? 응? 자, 그래서 요때 X의 평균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얼마야? 4 곱하기 8분의 3 하셔서 2분의 3이 우리의 평균이 됩니다. 그쵸? 되겠죠? 이거를 구할 수 있어야 되고, 어? 자, 넘어가시고.
<clears throat> 요거 하나 해봐. 마지막이다, 이항분포. 다 했다. 야, 니네가 요런 문제들이 이제 이항분포 준킬러 형태로 다양하게 나올 건데, 요 이항분포 활용 문제가 나오잖아. 요 이항분포 활용의 핵심은 얘들아 확률 변수를 잡는 거야. 확률 변수. 응? 이항분포의 확률 변수가 되려면 봐봐. 우리가 이항분포는 n, p로 쓴단 말이야. 그치? 요 이항분포의 확률 변수 우리가 x라고 해봐. 그러면 이항분포의 확률 변수가 될 자격이 있는 애는, 이 x라는 애는 n번의 시행을 했기 때문에 0부터 n까지 나올 수 있어야 이항분포의 확률 변수가 될 수 있다를 니네가 알아야 돼. 다시 얘기하면 우리 문제에서의 지금 확률 변수 x는 좌표지, 쟤는 이항분포의 확률 변수가 아니야. 무슨 말인지 이해돼? 어? 지금 우리의 시행을 봐봐. 우리의 시행이 뭐냐면 동전을 던졌을 때 앞면이 나오면 앞으로 3, 뒷면이 나오면 뒤로 2로 가잖아. 그치? 근데 동전을 지금 몇 번을 던지냐면 10번을 던졌어. 그치? 근데 저 좌표 x라는 애가 0부터 10까지 들어와? 아니란 말이야. 쟤가 이항분포의 확률 변수가 아니라고. 그러면 니네는 이항분포의 확률 변수를 어떻게 잡아야 되냐면 봐봐. 우리가 지금 동전을 몇 번 던졌어? 10번을 던졌어. 그러면 앞면이 됐건 뒷면이 됐건 뭔가 하나를 잡아야 돼. 앞면이 나올 확률 얼마야? 2분의 1이야. 그럼 니네는 확률 변수 x를 앞면이 나오는 뭘로 잡아야 돼? 앞면이 나오는 횟수로 잡아야 돼. 어? 근데 여기서 x가 들어와 있으니까 이걸 내가 y라고 해볼게. y. 이해돼? 즉 이항분포의 확률 변수는 내가 시행을 하잖아. n번을. n번에 시행을 했을 때 그 사건이 일어나는 횟수가 돼야 된다고. 이해돼? 응? 그러면 봐봐. 이제 초딩 수학하면 돼. P의 좌표. 그럼 우리가 지금 변수로 주어진 이 좌표는 문제에서 어떻게 하래? 앞면이 나오면 몇 칸 앞으로 가래? 세 칸 앞으로 가래. 그럼 앞면이 y번이 나오면 3y만큼 앞으로 갈 거 아니야. 그치? 뒷면이 나오면 두 칸 뒤로 가라 그랬지. 그럼 뒷면은 몇 번 나와?
뒷면은 앞면이 x 나오면 y 나오면 뒷면은 몇 번 나와? 10-y만큼 나올 거 아니야? 그럼 두 칸이 뒤로 가니까 마이너스 2 곱하기 10-y가 돼야 된다고. 이해돼? 그래서 좌표 x가 몇 y? 5y 마이너스 20이 돼야 된단 말이야. 그치? 근데 지금 문제에서 구하고자 하는 게 x의 평균을 구하시온데 선형성이니까 뭐라고 쓸 수 있어? 5 곱하기 y의 평균 빼기 20으로 쓸 수 있잖아. 여기서 이 새끼가 뭐야? 이 새끼가 NP란 말이야. 어? Y가 지금 앞면이 나오는 횟수고 얘가 이항분포의 확률 변수기 때문에 여기서 y가 NP가 돼서 이게 5라고. 그지? 그 이항분포의 활용 문제에서 핵심은 얘들아 확률 변수야. 확률 변수는 내가 n번의 시행에서 나오는 횟수가 확률 변수가 돼야 되고 그 확률 변수에 대한 평균값이 NP인 거야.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이런 뭐 좌표라든지 점수라든지 이런 애는 이항분포의 확변이 될 수가 없다는 애야. 그럼 그 좌표라든지 변수 같은 애들을 니네는 간단한 수식을 통해서 이항 분포의 확률 변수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으면 된다고. 이거 표현하는 건 초등학교 수학이야. 이기면 3점, 지면 2점을 잃는데. 뭐 이런 이딴 식이란 말이야. 어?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요거 5니까 꽂으면은 25 빼기 20. 야, 이것도 5네? 이 NP를 5 하신 분들 다 <laughs> 잘못된 거야? 이거 답 5라고 썼는데 N 곱하기 P에서 5 쓰신 분들 있잖아. 우연의 일치로 맞은 거라고. 무슨 말인지 이해되지? 응? 이렇게 구해야 돼. 답은 4번. 응? 자, 그래서 이항분포 이렇게 마무리 지시고 정규분포를 가기에 시간이 애매하니까 15분 남았지? 우리 이항분포에서 문제 저 뒤쪽에 있는 거 기출문제 한 2개 정도만 보고 끝낼게.